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가데스를 출발하여 호르산에 이르렀다. 에돔 땅 경계 부근의 호르산에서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아론은 그의 조상 곁으로 간다. 므리바샘에서 너희들이 나의 명령을 거역하여 나와 다투었기 때문에 아론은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그 땅으로 들어가지 못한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으로 올라가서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혀라. 아론은 그의 조상 곁으로 간다. 그는 거기서 죽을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그들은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호르산으로 올라갔다. 모세는 아론의 옷을 벗겨 그것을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다. 아론은 그 산 꼭대기에서 죽었다. 모세와 엘르아살은 산에서 내려왔다. 아론이 세상을 뜬 것을 온 회중이 알았을 때에 이스라엘 온 집은 아론을 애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다. 아멘. 에돔 근방 호르산에 이스라엘이 도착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의 형 아론이 죽게 될 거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으니 언젠가는 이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할 거라 생각은 했겠지만 갑작스럽게 찾아온 말씀에 적잖이 당황했겠죠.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함께 호르산으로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론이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을 듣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살만이 호르산에서 내려오자 그때서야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은 것을 알고 삼십 일간 애곡하는 시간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호르산으로 오를 때 뒤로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아론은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들과 함께했던 과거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내린 열 가지 재앙들, 홍해의 갈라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것과 향로를 들고 이스라엘 사이로 뛰어들어가 하나님의 진노로 내린 염병을 그치게 한 일들, 성경에 기록된 일들 외에도 더 많은 일들이 있었겠죠.
아론은 분명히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모습만이라도 그래서 보고 싶었을 겁니다. 그때까지라도 이 백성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을 섬기는 제사장으로서 그들을 그들 안에서 봉사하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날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 누가 호르산에 도착하였을 때 아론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줄 알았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죽음을 준비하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이 말씀을 통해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죽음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걸까요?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죽음을 지혜롭게 준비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알게 된 것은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사람을 남겨놓는 일이구나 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죽기 전에 제사장인 그의 옷을 벗겨 다음으로 제사장이 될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론이 죽기 전에 옷을 벗기는 이유는 죽은 시체 닿은, 죽은 시체에 닿은 것들은 모두 부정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으로 인해 이제 엘르아살이 아론이 맡아 진행했던 모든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제 엘르아살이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와 같은 리더십의 이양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아론의 옷을 벗겨 엘르아살에게 입힘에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이 문장에 들어가 있는 입힘에, 죽으니라, 내려오니, 이 단어들은 아론의 리더십이 이제 저물었고 다음 세대인 엘르아살에게 그의 리더십이 옮겨갔음을 생각하게 해주는 단어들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으로서 옷을 입었지만 대제사장이 해야 하는 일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는 하나님의 회막에서 죽음을 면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명한 건 아론은 언제 찾아올지 모를 이 리더십의 이양을 준비하고 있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엘르아살에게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담당해야 하는 일들을 상세히 알려주고 그것을 행하는 모습을 보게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니 아무런 걱정 없이 대제사장의 옷을 엘르아살에게 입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기다리고 있는 본향으로 갈 수 있었던 것이죠. 아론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엘르아살을 준비하여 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은 홀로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시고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하여 주신 것이 아니십니다. 어쩌면 혼자 다니시는 편이 편하였을지도 모를 이 답답하기만 한 열두 명의 제자들을 세우시고 그들과 함께 다니셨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이죠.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이어서 할 사람을 남겨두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묵직하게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사람을 남겨두려는 인생의 방향을 잡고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져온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이어받을 사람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을 남겨두기도 하고 명성을 남겨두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은 성도란 이 땅에 사람을 남겨두는 인생 사는 사람이라고 저에게 말씀해오고 있다 생각했습니다. 어떠세요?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이어받아 해 나아갈 사람을 남겨두는 인생 살고 계십니까? 또는 그와 같은 사람을 남겨두기 위한 환경을 만드는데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이 향하고 있습니까? 아침부터 무거운 주제인 것 같지만 피해갈 수 없는 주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모세와 아론에게 찾아온 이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 순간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부르시면 그 어떤 영혼도 그 부름에 저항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무엇을 남겨놓았는지를 보게 될 겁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을 이 땅에 남겨두는 인생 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지혜롭게 죽음을 준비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신없이 세상에 살라는 방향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살면 생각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들 되기 쉽습니다. 늘 사람을 남기는 사람으로 살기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호르산을 오르는 아론을 생각하며 우리에게도 언젠가 찾아올 죽음을 생각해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모든 성도들이 죽음을 지혜롭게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죽음을 지혜롭게 준비하는 삶은 사람을 준비시키고 남겨두는 삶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며 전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을 남겨두는 인생 말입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여기에 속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생각해, 생각하는 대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